미 마이크 에. 오호.
어, 실수로 일 대일 할 뻔했어.
Hello. 음. 깨, 깨말아 해야 되나?
아직, 아직 촬영 시작 안 했죠?
했는, 시작했는데요.
아하. 우와, 덥다.
이 코드를 방목 코드로 만들 거야.
근데 그, 이게 촬영 노래로 한다고 했지 않았나?
네?
촬영 노래로 한다고 했지 않았나?
느려서 한다고요?
아니, 노래요, 노래.
잘 안 들려.
노래요.
노래요?
예.
척약. 노래, 노래, 그건, 그건 일요일 아닌가요?
아, 어. 네?
일요일이요.
뭐, 내일? 내일 한다고요?
일요일에 하는데요? 주말에요.
어, 씨.
빠바바바바. 아니, 스폰지밥, 뭐야? 동심파괴,
뭐지?
스폰지밥이 동심파괴인데?
아니, 손에 물기가 묻어있었어. 좀 잡고?
잠깐만, 잠깐만, 체력 없어. 아이씨. 어, 살았다, 살았다.
어, 아, 갑자기 배드워즈 생각난다.
음, 맛있다. 오, 오. 스폰지밥.
나이스.
동심파괴, 스폰지밥.
스폰지밥 아닌 것처럼 보인다, 얼굴이.
저 동심파괴예요.
아닌 것처럼 보일, 보이는데, 보이는데.
어, 나 체력 없어.
라라라라라라라.
해치웠나?
그 말을 하면 안 된다.
해치웠나?
해치운 날을 말하면 안 된다.
해치웠구나. 오오오오.
못 치웠다. 그냥 게임을, 아니, 그냥 핸드폰, 아니, 그냥 공부를 치워버렸다.
제발.
아, 칼질 오랜만에 해서.
빠바바바바바바.
미니건, 이것이 미니건이라는 거야. 미니건! 이것이 미니건이야. 오!
안녕히 계세요. 컷.
에이, 넌 미니건 없지? 어! 넌 미니건 없지? 망했다. 체력 없어. 망했다. 체력이 별로 없어. 이, 오, 오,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어, 미니건. 미니건.
좀 너무
고추장, 고추장. 아, 가서.
쭈쭈쭈 쭈쭈.
고추장, 고추장.
와. 어, 저쪽 있다.
어, 어.
미니건인 것 같은데? 저...
저 미니건 아닌데요?
아, 돌격소총이구나.
미니건은, 미니건은 이거다.
소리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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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니? 돌격? 돌격 소총? 좋긴 좋지.
좋긴 하죠.
맞죠? 전 안 좋은 건 줄 알았어요, 원래는.
어이, 구상을 쓰네, 이 자식.
어, 잘 숨어?
나가리.
어?
나가리.
이겼는데요? 오!
<laughs> 끝난 것 같은데.
와, 우리가 이겼어! 저 공포의 스폰지밥. 통신 파괴. 우리 아이들에게 통신 파괴를. 오, 통신 파괴! 죽었어. 아이치. 치. 어, 어.
어, 이게 왜 안 좋지?
이거 뭐야? 어, 어. 칼찌, 칼찌. 칼찌라. 왜 저러는 거지? 뭐 때문에 저러는 거지? 이해가 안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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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그, 이제, 아, 구상 들 걸 그랬네.
이런. 그래도 teabagging은 안 해. teabagging이라도 했으면.
음.
하지만 teabagging을 안 하죠. 아, 근데 라이벌 뭔가 오랜만인 것 같다. 아까도 했는데. 아까 새벽에. 새벽에도 했는데. 고추장, 고추장. 아, 렉 걸려.
아까 새벽에 그 밴드 참가했던 것 같은데.
댄스. 댄스 카, 참, 참가했다고요? 댄스에 참가했어요?
아니요? 아!
아니, 깜짝아. 고추장, 고추장. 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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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갸리. 어. 갸리가 쓰러졌어. 아, 렉 걸려.
아이, 깜짝아. 소리를 크게 틀어놔야 돼.
아. 아, 스폰 꺼졌어. 어, 위에서.
뉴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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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스 허이 허이 뉴스 허이 허이 뉴스 허이 허이 뉴스 허이 허이.
음, 어, 씨.
아,
아니,
핵이 아닌데 왜 핵 같지? 나만 그러나? 나만 핵, 핵 같아.
책은 아니지요.
아이, 이, 이, 이. 너무 잘하는데?
어?
해피. 아, 아니, 근데 공포의 스폰지밥 동심 파괴. 동심 파괴 맞잖아요. 솔직히. 아니,
아! 아!
지가 얼어버리면 어쩌라는 거야.
도망쳐!
둘 다 얼어버리는. 슈루탄 발사기. 슈루탄 발사기 그, 그거 아깝게 다른
왜 저 스키비디 토일렛인 줄?
스키비디 스키비디 스키비 스키 스키비디 토일렛이랑 합체된 스폰지밥 아닌가?
<laughs> 아, 체력이 없어.
변기 스폰지밥.
전기 스- 스폰지밥. 뭐지?
난 왜 연필을 계속 만지고 있는 거지?
아니, 어딨지? 어?
아, 졌다, 졌다, 아, 졌다, 아, 졌다, 아, 졌다, 아, 망했다, 망해. 어?
아, 랭크 안 해?
랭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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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랭크.
아,
나는 랭크야.
아, 진짜. 브론즈 일로 떨어졌어.
브론즈. 응예, 응예, 응예. 어, 뭐야? 뭐야?
아, 만년설이 들었으면 이겼는데.
만드는 소리야?
만년설이 엄청 잘하거든.
어, 뭐야? 밥만 뜨는 거예요?
제가 캐리를 조종하고 있다.
만만한
아레나 가자, 아레나.
오케이, 오케이.
예.
쌍둥이인가?
Go go! 어?
캐릭터가 쌍둥이.
쌍둥이? 도플갱어다! 호!
아, 공쌍.
도플갱어 아니에요? 저 정도면?
인정.
도플갱어인데요?
아, 이 페이지 괜히 막았나?
아, 구상. 구급상자 못한다. 전쟁의 뿔.
어, 오, 뿔, 오, 어, 통했다.
으.
뿔피, 뿔피 불어달라고 했는데.
오히려, 근데 둘 다, 둘 다 브론즈야.
뿔피 불어달라 했는데.
진짜 쌍둥이인가? 저기 쌍둥이? 쌍둥, 쌍둥. 아, 아 이거 왜 이래?
진짜 쌍둥이면 뒤집는데.
아, 죽어버려. 구급상자도 없는데 어떻게 하는?
쟤 왜 안 죽어?
아, 렉 걸려. 아, 레, 레, 레.
아, 내 걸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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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한 명 죽었. 걸렸어.
아, 발리송 스킨 들 걸 그랬나?
팔리송, 팔리송. 아이, 어디가? 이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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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대만 때리면 될 것 같은 느낌.
아 잠만. 아, 예, 잠만. 아, 예, 반칙이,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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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한 대만 때리면 될 것 같은데.
반칙이야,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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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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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그 뿔피, 뿔피 계속 해주실 수 있나?
아니, 근데 쌍둥이가 쌍둥이 아니야, 저 정도면? 와, 쌍둥이다.
쌍둥이처럼 안 생겼어, 얼굴이.
쌍둥이 같아요. 아, 근데 둘 다 브론즈예요. 쌍둥이 아닌가요, 이 정도면? 쌍둥이 한 명 죽어. 어, 어, 잘해보자. 잘해보자. 호. 안 돼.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어. 아, 아깝다. 아, 아깝다. 무빙이 짜시네. 무빙이 쩌네. 무빙이 쩔어요. 무빙이 쩔어요. 내 시체 위에서 뭐 하는 거야?
안녕히 계세요.
뭐 하는 거야?
불마법사야, 하필이면.
뭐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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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이.
치맥이? 어, 저격 들어야겠다.
저격이요? 저격으로 대.
저격.
에, 이어, 이어, 어, 죽었다. 어.
Teabagging 해야겠다. 저 사람들이 먼저 teabagging을 했으니. 뭐야, 뒤통수 방을 해? 감히? 더럽게?
뒤통수? 뒤따띠. 어? 한 명 나갔다. <laughs> 이 대 일이네.
나이스!
이거 맞죠?
Teabagging 할 줄 예상, 예상하고.
이거 맞잖아. 이 대 일이네. 응. <laughs> 너무 시시하게, 너무 시시하게 끝났는데?
어, teabagging! <laughs>
너무 시시한데?
어, 다시 불안두추다.
어, 어. 암, 암,
아니, 우리 어, 고지다. 그거네. 아, 그리고 기치복.
아레나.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선, 아니, 피딘 엄마가, 아! 안 돼, 만년소리를!
제가 있는데요, 그거.
안 된다! 내가, 내가 아주 소중히 여기는 만년소리가 죽었어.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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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한 명 나가.
역시, 이 사람들 좀 잘하는 것 같아.
어.
얼음! 어?
얼음. 어, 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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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찌.
헤드샷이 이게 안 맞아?
무빙 쩌네, 저 사람. 뭐 하는 거야, 혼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빤스런. 빤더리어 그라.
여기서 죽이면 이거 조회수 대박일 것 같은데.
지금 체력 한 번도 안 달아서 시간초로 이길 수, 어, 말하자마자 체력 달았네.
니마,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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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근데 한 대 때렸어. <laughs>
마이구미님?
아까?
마이구미? 님, 님, 님아, 님. 저기요, 식세븐씨.
<laughs>
식세븐 씨.
What is that? Bye.
근데 식세븐은, 식세븐 씨는 식세븐인가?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근데 식세븐 씨, 식세븐 씨, 식세븐 씨, 님, 님, 식세븐 씨?
곰은 사람을 곧 곰, 아, 님, 님, 님. 곰은, 곰을 가이, 곰은 식스 세븐을 찢어.
식세븐 씨?
What is that?
저기요, 식세븐 씨.
What is that?
님은, 님은, 저기요, 식세븐 씨?
깜짝이야. 화염방사기네?
님은 빨, 빨간 식세븐입니까? 아니면 파란 식세븐입니까?
빨간색. 근데 저 얼공 할게요.
빨간색이요?
어.
얼공이요? 왜 해요?
네. 응, 안 할 거야. 그래서 얘를 보여줘. 나는 얼공을 자주 모르는데.
아! 마이구미!
잠깐만.
마이구미.
진짜. 뭐야? 민겜의 음성 버스. 별명이 마이무, 마이곰인가?
마이구미 씨!
아까 전에 얼공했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얼공 했어요.
응, 아니야.
저 봤어요.
아, 했어요. 못 봤는데. 봤음?
님들아, 님들아, 제 서브로 오세요.
예. 예?
제 섭.
민겜은 봤는데?
제 섭이요. 저, 아.
아, 라이벌 말고, 말고, 갑... 근데 저분이랑 내가 친추를 하, 했나? 예, 했어요. 아, 어제 했어요.
님들아, 안 와요?
저번에 했나? 아니, 근데, 미... 아니, 근데, 근데 진짜 그 식세븐님 목소리 진짜 처음 듣네.
근데 마이구미 씨, 마이구미 씨.
<laughs>
어, 들어왔다.
아니, 왜 자꾸 마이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님이 마이구미니까요. 저기요, 식세븐 씨.
<laughs> 아니, 그럼, 그러면 님은 그걸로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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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하지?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laughs> 와, 민겜아! 근데 민겜, 너 근데 현질무기 언제 샀냐? 언제 샀음?
내가
제가 준 건데요.
식세븐이 전, 식세븐 씨가 전,
예? 저도 주세요!
어.
어, 나도 줘!
저기요, 식세븐 씨.
나도! 어, 그러네?
난, 난 찢어볼까?
구미호는 사람을 꼬셔서 먹어. 냠냠냠. 야미! 실전한 주는 주는. 어, 됐다!
오에, 빅 아레나!
야!
으아! 아레나.
가연아, 소리 좀 줄여.
아레나, 아레나.
나와 한대 어, 마을?
울면 한 대, 울면 두 대.
님들 제가 스나, 스나킬 보여줄게요. 스나? 하나, 시끄러워. 걔 제발 그만, 제발 조용히 해줘, 가윤아. 아, 나 이거 왜 이래. 됐다. 아니, 소리를 해야겠다.
화염병. 울면 한 대.
울면 두 대, 산타 할아버지는 민겜.
산타 할아버지는 어느 나에게 어.
선물 대신 죽방갈.
아, 근데 민계, 너, 너는 현질 무기도 있는데 어떻게 진 거야?
네?
왜 진 거야?
저 실력이
어씨, 깜짝아.
깜짝이야.
저 레벨 안 보여요?
커?
님들보다 적어요.
난 실버인데?
아, 찐계정이 백 레벨이었던, 던 나.
니, 니, 근데 저는, 저는 랭크, 저는 실버 일입니다만.
하하. 메리.
해피.
여, 근데 여기 중, 근데, 그, 근데, 사실 식세븐님이 제일 높은 것 같은데.
네, 네.
찐계정이 백 렙인데.
저 칠십구 렙인 것 같은데.
어, 뒤통수빵을 해야겠지.
아니, 근데, 어, 아니, 어떻게 한 명만 죽고 나머지 안 죽냐?
어? 어?
어, 뭐야, 죽었네? 아!
아, 어?
님! 어, 뭐야, 티백이 간다.
에이, 에이, 예.
아, 티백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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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기 화방 들어, 화방 들어, 이씨.
이놈이? 미니건 찌.
화방 들, 들어가자.
우리, 우리 미니건, 미니건.
곰순, 곰순, 곰순 어때? 곰순, 곰순.
아니, 예? 갑자기 뭘 그러세요?
공수는 또 뭔.
안 됐어. 슈루탄, 슈루.
싫음, 싫음.
아, 진짜.
슈루, 슈루.
아, 나, 희망이 이제 나밖에 없다고?
에? 에? 에?
아니, 왜 다 죽어?
어? 어?
벌써 다 죽어?
일 대 삼은, 아니, 일 대 삼은 아니죠.
야, 나도 김마법사 할까?
아, 잠깐만, 일 대 삼은 아니지. 아니, 어떻게 한 명, 아니, 일단 한 명, 오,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잠깐.
일 대 이는 아니지.
아, 피가, 피가 탈취해요. 저건 탈취해요. 지금 보여주면 절대 안 돼요.
일 대 이는 아니지. 오, 오.
오케이.
일 대 일은 맞지.
자, 이제.
응, 응.
어, 씨, 나.
일 대 일은 아니지.
어, 슈?
어. 오.
뭐, 티백이, 티백이!
어.
저도 티백이겠습니다.
오.
오케이.
왜요?
이겼다, 이겼다.
예. 냐. 슈루탄 발사기.
아, 주먹, 주먹 저격.
이게 바로 슈루탄 발사기.
솔직히, 님들, 저 스나, 님들 근데 어차피 저 오토 스나이.
아, 왜 하필 맵을 여기로 해가지고.
<laughs>
오토 스나.
티백이 따위한테는 오토, 오토는, 오토는 된다.
어, 어.
티백이라는 애, 애들한테는 오토, 오토면 된다.
아, 저거, 저거 오토 아니야?
어, 잠깐만! 쓰면서 티백이 해야지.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아씨, 일 대 삼 에반데?
에, 에반데?
화이, 식세븐님 화이팅.
어, 어, 어. 일 대 이는 에바지. 영 대, 영 대 이는 아니지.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잠만.
제가 제일 잘 쓰는 무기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죽는다고? 말이 안 되는데?
안 되겠다. 씨포 점프.
그래서 곰돌이, 곰돌이의 뜰에 모든
이런 씨?
아, 겁나 먹자.
힘을 빌려가지고
가자.
곰은 사람을 찢어 필살기 슈루탄 발사.
불 받아라! 불 받아라!
오케이, 헤드. 헤드샷.
안 되겠어. 곰은 사람을 찢어.
민겜, 민겜. 어제 내가 그 보여준 거 있지? 그거, 그거 박제했음? 박제했음?
신고했는데.
아, 신고, 오케이. 나이스. 근데 민겜 진짜 부럽다, 현질무기.
안 되겠어.
<laughs>
다시, 다시 곰들의 힘을 빌려가지고 곰은 사람을 찢어.
근데 민겜, 민겜님, 민겜, 아니, 곰돌씨, 곰돌씨.
네, 네, 네.
초록, 초록 곰돌씨.
곰은, 곰은 사람을 찢어. 네.
아니, 사람, 아니, 아니, 사람이 곰돌이는 두 개야?
곰은 사람을 찢어. 곰은 사람을 찢어. 어.
하지만 내가 헤드샷. 티렉, 티렉.
응.
마마, 또, 오, 과고기, 개초.